때는 바야흐로 1992년, 이때 서태지와 아이들이 데뷔하면서 회오리 춤으로 가요계에 엄청난 회오리를 일으키던 그 시절, 서태지와 아이들의 정면 도전을 했던 그룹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제갈민과 울랄라였지. 사실 말은 정면 도전이라고 했지만 살짝 측면 도전 같은 느낌이 있었거든. 1992년 여름에 이준호가 맹장 수술을 하면서 서태지와 아이들의 활동이 살짝 주춤했었단 말이야. 그 사이를 이 제갈민과 울랄라가 파고들려고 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정면 도전보단 약간 측면 도전 같은 느낌이 있었던 거지. 이 제갈민은 원래 1991년 1집을 냈다가 1992년 7월 1집을 재발매하거든. 이 재발매판에는 마음의 자유라는 댄스곡을 끼워넣고 이 노래를 타이틀로 활동을 하는데, 서태지와 아이들을 의식했는지 제갈민의 댄서 2명을 딸려서 제갈민과 울랄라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했던 거야. 이 울랄라 중 한 명이 누구냐? 바로 김정남이었어. 그렇지. 그 터보의 김정남이었던 거야. 암튼 서태지와 아이들에 대한 제갈민과 울랄라의 야심찬 정면 승부, 아니 측면, 이거 반측면 승부 정도라고 하자. 이 반측면 승부는 처참하게 막을 내리고 그렇게 제갈민과 울랄라는 가요계에서 사라져버리고 말았지. 이후 이 제갈민은 이름을 제갈건으로 바꾸고 프로듀서, 작곡가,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면서 박효신, 박화요비, 더 네임 등등을 발굴하게 되지. 그리고 김정남은 다들 알다시피 1995년 터보로 다시 데뷔하면서 대박이 나게 되지만 소속사의 만행을 견디지 못하고 터보를 탈퇴하면서 이후 스냅이라는 그룹을 결성해서 다시 가요계에 도전하게 된단 말이야. 이번 시간엔 김정남의 세 번째 가요계 도전이었던 그룹 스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제갈민과 울랄라로 이야기의 막을 활짝 열어보았던 거지. 원래 제갈민과 울랄라 이야기를 만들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영상을 따로 만들고 싶었거든. 그런데 이들에 대한 자료가 없어도 진짜 너무 없더라고. 그래서 스냅에 살짝 묻어서 가보겠다 그런 말씀드리면서 항상 여러분 요청에 귀를 기울이는 사려 깊은 유튜버 삽시간이라는 말씀도 살짝 얹어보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더욱 사려 깊은 유튜버가 되겠다는 약속도 드려봅니다. 스냅은 1999년 데뷔한 5인조 남성 그룹이었지. 이 스냅은 터보로 활동하면서 온갖 고난을 겪다가 터보 2집 이후 팀을 탈퇴한 김정남이 중심이 되었던 댄스 그룹이었어. 멤버는 김정남, 강민, 장훈, 김지후, 그리고 남경우였지. 이 5명 중 김정남을 포함한 3명은 스냅이 가요계 첫 데뷔가 아니었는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김정남은 제갈민과 울랄라로 데뷔했고 이후 터보를 거쳐서 스냅으로 다시 돌아왔어. 또 다른 멤버 강민의 본명은 남상봉으로 1995년 팁탑이란 그룹으로 데뷔해서 보디가드라는 노래로 활동을 했던 경력이 있는 멤버였고, 장훈의 본명은 박정민인데 1996년 D&D라는 그룹으로 데뷔해서 활동을 했지만 이렇다 할 재미를 보지 못하고 스냅에 합류했던 거지. 이렇게 경력직 신입 위주로 결성된 그룹 스냅은 주영훈이 작곡한 노래 Love to Love를 타이틀곡으로 활동을 하는데 이 노래가 언뜻 들으면 굉장히 터보 노래 같았단 말이야. 그도 그럴게 김정남은 터보 탈퇴 이후 방황을 거듭하다가 결국 터보 시절의 소속사 스타뮤직으로 돌아가면서 스냅이란 그룹을 결성했던 거였거든. 그러니까 결국 앨범 만든 스태프들도 그 사람들이고 앨범에 참여한 작곡가들도 주영훈, 윤일상, 안정훈 등등이었으니 그냥 스냅이 이 터보 맛이고 터보가 스냅 맛이고 그 맛이 그 맛이었던 거야. 암튼 이렇게 활동을 시작한 스냅은 데뷔 초반엔 김정남의 컴백으로 나름 화제가 되긴 했지만 히트로는 이어지지 못했고, 그런 와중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김정남과 강민이 부상을 당하면서 더 이상 활동이 어려워졌어. 그렇게 스냅은 해체되고 말았던 거지. 스냅 해체 이후 멤버 남경우는 2001년 루이라는 예명으로 솔로 앨범을 내고 노이즈의 천성일이 작곡한 루라는 노래로 활동을 했었지만 그다지 인기를 끌지 못하면서 그의 두 번째 도전도 실패로 돌아가게 되지. 또 다른 멤버 강민은 사우스하이라는 이름으로 DJ 활동을 했고 2019년 본인의 앨범을 내기도 했어. 그리고 장훈은 세븐 장나라 김종국의 안무가로 활동을 했고 2011년 세상을 떠나셨지. 김정남은 이후 2005년 솔로 앨범을 내면서 핸들링이란 노래로 활동을 했는데 이 노래는 세인트 루키에서 활동했던 신상근이 작곡한 노래였고, 게다가 이 앨범에는 떠나버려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는 남자의 모습으로로 활동했던 쌍둥이 듀오 가키가 만든 노래였단 말이야. 90년대 가요계에 함께 활동했던 인연들이 이렇게 이어지는 것도 참 재밌는 것 같아. 암튼 이렇게 솔로 앨범을 냈지만 이 앨범은 대중의 관심을 전혀 받지 못하면서 망했고 2015년 무한도전 토토가를 계기로 터보가 재결성되면서 화제를 모았지만 지금은 각자 활동 중이야. 현재 김정남은 가리비 양식장에서 일을 하면서 밤무대도 뛰면서 열심히 살고 있더라고. 이번 시간엔 제갈민과 울랄라로 시작해서 터보에 살짝 발가락만 담궜다가 스냅으로 이어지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는데, 사실 제갈민과 울랄라 그리고 이 스냅, 이게 영상 한 편 뽑기에 별로 할 얘기가 많지 않은 그룹이라 고민 고민했는데 갑자기 어저께 자다가 이 두 그룹의 연결고리가 김정남이니까 같이 뜨개질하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딱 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같이 한번 엮어봤다네. 아, 저번에 GQ 영상에서 GQ 멤버들이 스냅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건 진짜 내가 잘못 알았던 거더라고. 틀린 정보를 막 자신있게 전달드려 정말 죄송하다네. 다음부턴 이런 일 없도록 알고 있는 것도 그냥 또 한 번 더 한 번 계속 확인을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네.
즐거운 삽시간, 재미난 삽시간, 추억을 소환하는 삽시간. 하지만 삽소리가 많으니 주의하세요.